그렇게 바로 며칠 전에 윤어게인 계엄 옹호 그리고 부정선거 음모론의 상징격인 어, 그 사람을 공개적으로 당에 영입하는 그림을 만들어주면 많은 국민들께서 과연 어, 이 당이 진정으로 윤어게인과 계엄 어, 옹호, 계엄을 극복하려는 의지가 있는 것인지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행동이거든요.
예. 예.
특히 그 고성국 씨는 지난 총선에서 우리 총선 집시다 이렇게 공개적으로 얘기했던 사람이죠.
예. 아, 그랬어요?
그리고 어, 얼마 전에는 몇 달 전에는 지방선 이번 지방선거에서 윤어게인 계엄 옹호 세력에 삼십 석을 내놔라 장동혁 대표 이렇게 공개적으로 얘기했던 사람이기도 하죠.
음. 예. 예.
그리고 계엄 이후에는 계엄 옹호 발언을 케이비에스에서 하다가 케이비에스에서 이제 공영방송에서 하차하기까지 한 사람이잖아요.
예.
그런 사람을 공개적으로 당이 뭐 모셔오는 듯이 입당을 시키면 어 이거 그 계엄을 과연 극복할 의지가 있는 거야?
으흠.
이렇게 생각하시지 않겠습니까?
예.